속된 말로 우리가 교회가 잘 된다라고 하는 건 사람이 많이 모였다라는 걸 뜻합니다. 사람이 모이지 않으면 이 교회는 뭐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죠. 곧 사람이 모이지 않으면 실패한 사역이다라고 여겨지는 구조라는 거죠. 일단 보여지는 결과가 있어야 교회가 잘하고 있구나라는 평가를 받게 되는 겁니다. 결국엔 사람이 많이 모여야 부흥한 교회, 돈이 많이 모여야만 여러 가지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현대 교회가 가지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계속 찾는 교회로 발전하기 위해 노력을 해왔죠. 결과물을 계속 만들어내서 사람들에게 뭔가 좋은 결과물이 보여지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계속 찾아오는 교회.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돈이 모이게 되고 또 그런 것들로 더 다른 또 사업들, 큰 사업들을 하고 교회를 성전을 건축하고 이런 식의 발전들을 해왔다라는 거죠.